요즘 나이는 한 살 한 살 먹어가는데 아직 저는 어른이 아닌 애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부모님을 생각해보면 저희 엄마는 제 나이에 저와 동생을 키우고 계셨는데 저는 아직 어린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제가 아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임신을 하기 전에는 제가 임신을 하게 되고 임신 테스트기에 두 줄이 나온다면 기뻐서 환호하는 제 모습을 상상하곤 했어요. 하지만 실제로 임신 테스트기에 두 줄을 봤을 때 기쁜 느낌도 있었지만 그보다 더 큰 감정이 있었어요. 바로 싱숭생숭함이었습니다. 계획한 임신이었지만 여러 감정들이 몰려왔어요. 우선 제가 아이를 가진 게 믿기지가 않았고 이게 진짜라고? 이런 생각만 들었습니다. 그리고 뭔가 제 자신이 많이 낯설었던 것 같아요. 저의 임신 소식이 아닌 제3자의 임신 소식을 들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갑자기 헛웃음이 나오기도 하고 멍하기도 하고 부모가 된다는 생각에 약간은 두려워지기도 했어요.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싶다가도 아니야, 그래도 난 내 인생 잘 살아왔으니까 내 자식도 잘 클 거야 하는 자신감이 들기도 하고 여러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혼란스러운데 그 누구에게도 쉽사리 말을 꺼내기가 힘들더라고요. 다행스럽게도 그날은 점심에 도시락을 싸서 남편의 직장 근처인 노들섬에서 점심밥을 먹기로 한 날이라 남편에게 가장 빨리 이 소식을 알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점심을 먹으면서 남편에게 서프라이즈로 임밍아웃을 했어요. 남편도 저와 같은 반응이더라고요. 저에게 연신 진짜? 진짜? 하고 묻더라고요. 그리고 한동안 멍한 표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도 그런 반응이었어서 남편의 반응이 너무나 이해갔어요. 그리고 남편에게 임신 사실을 말할 땐 뭔가 벅찬 느낌이 들어서 눈물이 조금 났습니다. 부모, 그리고 엄마라는 단어와는 멀 것만 같았던 내가 임신이라니. 아직 어린 것 같은 내가 임신이라니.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날 하루가 어떻게 갔는지 잘 모르겠어요. 뭘 하든 제 머릿속에는 임신이라는 단어가 떠나지를 않았고 집으로 돌아올 때도 임산부들의 브이로그만 봤습니다.
뭐부터 해야 되는지 정말 아무것도 모르겠어서 누가 나에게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다들 임신 사실을 처음 알게 되었을 때의 느낌은 다르겠지만 저의 솔직한 심경을 나눠보고 싶었어요. 처음이라 막막한 마음이 더 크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다른 임신한 분들은 임신 사실을 알았을 때 어떤 마음일까 궁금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제 솔직한 마음을 먼저 나눠봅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처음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앞으로도 많은 정보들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